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아가서 이 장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백합화처럼 아름답다고 노래합니다. 그것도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라고 노래합니다. 가시나무 한가운데 있는 백합화니 그 아름다운 자태가 더욱 돋보이겠죠. 군계일학이라는 말이 이런 경우에 딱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 신부의 모습에서 군계일학의 아름다움을 보는 신랑, 신부를 향한 신랑의 열렬한 사랑이 물씬 느껴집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아가서의 이 신부 예찬은 술람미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노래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노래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가서의 그 사랑의 찬가를 읽으면서 우리가 과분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아, 신랑의 찬가를 듣고 나서 이번에는 술람미 여인도 솔로몬처럼 말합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의 사랑이 사과 열매처럼 달고 풍성하다고 고백하면서 자기에게 베푸는 솔로몬의 사랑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습니다. 술람미 여인도 솔로몬을 얼마나 사모했든지 병이 생겼답니다. 솔로몬을 향한 술람미 여인의 아, 이런 반응은 아, 지당한 일입니다. 이렇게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은 무르익어 갑니다. 아무도 이 두 사람의 사랑을 방해할 자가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방해꾼이 있습니다. 세상에 왕의 사랑을 방해하는 방해꾼이 다 있다니 놀랄 일입니다. 왕은 명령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라는 말은 서늘한 비수처럼 마음에 꽂힙니다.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가 있답니다. 더구나 왕의 사랑의 울타리를 비집고 들어와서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여우가 있답니다. 적용을 하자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드는 여우가 있는 겁니다. 마음을 어지럽히고 믿음을 시험하고 의심하게 만드는 여우가 있습니다. 신앙을 흔들고 교회를 분열시키는 여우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가정을 위협하고 흔들어대는 여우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선은 그 여우가 우리의 울타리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우가 침입해 들어왔다면 어떻게든 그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우리의 포도원에서 쫓아내야 합니다.
영적으로 안일하고 나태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늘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